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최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단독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을 진행하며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전했습니다. 앞서 임영웅 소속사 측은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이 어려운 시간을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 밝혔는데요. 음악으로 전한 감동과 치유의 현장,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가수 임영웅이 콘서트를 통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신년을 맞이했습니다. 최근 단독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을 열고 팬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인사를 전했는데요. 일 회차 공연에서 걱정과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이 논란에 대해 간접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나는 노래하는 사람이라며 노래로 즐거움과 위로 그리고 기쁨을 드리는 사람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가겠다고 말해 팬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틀 뒤인 이십구일 삼 회차 공연에서는 위로의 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날 오전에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늘 무거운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인사를 드리게 됐다. 비행기 사고로 소중한 생명들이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깊은 슬픔을 느끼며 희생자분들과 유가족 분들께 진심으로 애도하는 마음을 보내드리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는 오늘 공연을 통해 희망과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다고 밝힌 뒤 이날 공연을 조심스럽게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연으로 임영웅은 디엠 논란 이후에도 끄떡없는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매 회차 이만 명의 관객이 고척 스카이돔을 꽉 채우고 하늘색으로 객석을 물들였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공연 후기에는 감동, 치유라는 단어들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한 팬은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너무 행복했다. 삶의 아픔과 근심을 내려놓고 쉬어가는 치유의 장소였다고 전하는 등 연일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 자리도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사십팔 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한 달간 빅데이터 육천이백만 개를 추출해 분석한 결과 임영웅에 대한 긍정적 빅데이터 비율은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같은 달 전체 연예인을 대상으로 분석한 스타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는 삼 위에 올랐는데요. 이 차트에서 일 위는 블랙핑크, 이 위는 배우 변우석이 차지했고 방탄소년단, 손흥민이 임영웅의 뒤를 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엔진에서 죄송합니다. 엔진에서 죄송합니다. 엔진에서 죄송합니다. 나네!